제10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머리 맞대본 두 마리 싸움소. 천천히 밀어봅니다. 진주. 자, 멋진 되치기 보여주는 진주. 자, 풀로 위협해보는 두 마리 싸움소. 자, 옆을 노려보는 두 마리 싸움소. 자, 서로 노리다 보니 공격이 살짝 빗나간 모습. 자, 계속해서 아래쪽으로 파고들어보는 강옥. 자, 서로를 알아보고 잠시 떨어진 두 마리 싸움소. 조교사의 도움 받아봅니다. 강력한 뿔치기 보여줍니다. 진주. 자, 목을 제대로 잡았습니다. 자, 목을 잡았으나 기회를 놓친 강옥. 계속 밀고 들어가 봅니다. 자, 빠르게 중앙으로 빠져봅니다. 진주. 자, 날카로운 공격 보여줬던 강옥. 자, 강옥의 공격에 살짝 주춤했습니다. 다시 붙어보는 진주. 자, 밀어붙여봅니다. 강옥. 버티고 선 진주. 자, 빠르게 상대 빈틈 찾아보는 두 마리 싸움소. 자, 기운내서 다시 한번 공격해봅니다. 진주. 울장 바깥쪽으로 밀어내봅니다. 자, 반격해봤지만 잘 통하지 않았던 모습.
자, 뿔 걸고 힘차게 밀어봅니다. 진주. 자, 두 마리 싸움소 아주 제대로 공격을 하고 있지만 중앙을 벗어나고 있지 못합니다. 자, 아래쪽으로 파고든 멋진 밀치기. 자, 살짝 들친 상태로 계속해서 밀고 들어갑니다. 강옥. 자, 급했는지 어깨로 밀어봤던 진주. 자, 조금만 더 가면 승리를 거머쥘 수도 있습니다. 진주. 자, 하지만 다시 중앙으로 들어가는 강옥. 다시 한번 아래쪽 노려봅니다. 자, 멋진 되받아치기. 진주. 자, 목 감아 돌려서 공격해봅니다. 강옥. 방어를 아주 잘하고 있는 진주. 자, 고개를 뗀 진주. 쫓아가지 않습니다. 강옥. 머리를 먼저 맞댄 진주. 자, 두 마리 싸움소 공격 기술이 아주 훌륭합니다. 2라운드째. 다시 한번 목 감아 돌리기 시도해보는 강옥. 자, 목을 잡히는 상황 계속 유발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밀어봅니다. 정말 멋진 목치기. 그대로 아래쪽으로 되받아치는 진주. 다시 한번 목 감아 돌리기. 자, 멋진 기술 선보이는 강옥.
두 마리 싸움소의 자존심을 건 밀치기 싸움. 자, 어깨 걸고 필사적으로 밀어봅니다. 네. 화려한 기술을 보여줬던 두 마리 싸움소의 승부가 이렇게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결과는 양쪽 전광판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